단미호유튜브. 오늘은 모처럼의 공휴일. <laughs> 아, 집에 뭐 볼 거 없나? 되게 되게 심심한데. 뭐 보지? 띡, 띡, 띡. 완전 짜증나. 재미난 거 하나도 안 하고 뉴스만 나오잖아. 전화가 왔네. 뭐지? <clears throat> 여보세요? 딸, 엄마야. 오늘 너 오빠가 유학에서 돌아오는 날이니까 오늘은 사고치지 말고 얌전히 집에 있어. 헉, 맞다. 알겠어요. 아, 오늘 오빠가 유학에서 돌아오는 날이었지. 일단은 돌아오는데 일단 집안 청소가 되어 있나? 이거 또 흠 잡히는 거 아니야? 보자 보자. 오빠 방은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뭐 집 깔끔한 것 같고. 뭐 오빠가 오는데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뭐가 있지? 아무래도 장거리 비행기 타고 오니까 배가 많이 고프겠지? 그러면 내가 우리 오빠를 위해서 직접 만든 음식을 해줘야겠다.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음식이 뭐가 있지? 보자 보자. 뭐야? 집에 먹을 거 하나도 없잖아. 헤이, 뭐야? 아무것도 없어 집에. 다행히 돈은 있다. 10,000원 있네. 일단은 집에서 해줄 수 있는 음식이 없으니까 편의점이나 상점에 가가지고 해줄 수 있는 음식 재료를 사와야겠어. 보자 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음식이 별로 없는데. 끽해봐야 뭐 라면이고 뭐 삶은 달걀 정도 만들 수 있고 또 뭐가 있더라. 모르겠다. 일단은 가봐야지 알 것 같아. 상점이 새롭게 막 바뀌었다고 하던데 요즘에 장사가 안 돼가지고 건축을 뭐 조금 바꿨다고 하더라고. 조금 바뀌었네. 외관이 번쩍번쩍하던 간판도 없어지고. 여긴데? 뭐야? 안녕하세요. 주인분은 여전하네. 뭐야 이거? 재고 부족으로 오늘은 샌드위치 재료만 판매합니다. 에? 뭐야? 아무것도 안 파는 거야? 저기요, <laughs> 여기 신라면 이런 거 하나도 안 팔아요? 네, 오늘은 장사 이거밖에 안 해요. 어쩔 수 없네. 샌드위치. 샌드위치 만드는 것도 뭐 해본 적은 없지만 그다지 어려운 건 아니니까 해볼까? 좋았어.
재료가 뭐가 있지? 토마토 있고 빵 2개, 도마, 그리고 베이컨 있네? 뭐야? 상추 막 이런 양상추, 마요네즈 이런 거 어디 있어요? 그거 다 팔렸어요. 그럼 토마토랑 베이컨만으로 <laughs> 샌드위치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일단은 사가자. 그래, 맞아. 일단은 몇 개를 사야 되지? 만들어 본 적이 있어야지. 한 토마토 10개. 좋았어. 10개랑 빵은 위아래로 감싸줘야 되니까 2개랑, 그리고 도마. 맞아. 도마도 있어야 되고, 베이컨 얼마예요? 한 개당 5,000원이에요. 헉, 그러면 두 개 사면 나머지 못 사네. 그럼 한 개만 사야겠다. 베이컨 한 개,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10,000원이면 되죠? 네. 되게 의욕 없어 보이시네. 여기요. 10,000원 드렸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장사 좀 번창하시고요. 이 마을의 유일한 상점이란 말이에요. 아, 네, 감사해요. 아, 네. 그러면 집에 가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까? 으쌰. 근데 토마토 샌드위치 나쁘진 않겠지. 옛날에 오빠가 어렸을 때 토마토 되게 싫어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기억이 잘 안 나네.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서. 괜찮겠지. 베이컨은 너무 비싸서 안 돼. 그러면 집에 들어가서 보자 보자. 자, 일단은 손을 씻어야 돼. 손을 씻고 요리하기 전에는 손을 청결하게 씻고. 좋았어. 내 위생 완전 깔끔해. 그다음에 도마를, 여기 도마 있긴 한데 이거는 당근 썰고 있던 거니까 도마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는 샌드위치니까 빵을 밑에다가 놔야겠지? 빵을 여기다 놓고. 오, 근데 이렇게 생긴 빵을 놔도 되나 싶기도 하고. 일단은 그러면 베이컨을 먼저 놓을지 토마토를 먼저 놓을지가 고민인데, 토마토는 10개고 베이컨은 1개니까 베이컨을 하나를 먼저 놓자. 오, 됐어 됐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 다음에는 토마토로 <laughs> 탑을 쌓아야 되는데, 보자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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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가 안 나죠? 너무 높은가? 에이, 아홉, 에이, 에이, 됐어, 됐어, 됐어. 됐고, 이렇게 닫자. 빵이 안 나죠? 왜 이래? 렉인가? 그러면 샌드위치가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일단 빵에다가 베이컨에다가 토마토 10조각. 그리고 빵을 덮었고, 그러니까 토마토 베이컨 샌드위치 완성! 좋았어. 이제 오빠만 기다리면 되겠다. 응. 응, 뭐지? 누구세요?
음, 오빠 왔어.
오빠 왔다, 오빠 왔다, 오빠 왔다. 오빠!
어, 미호야.
완전 보고 싶었어. 진짜 오랜만이다.
오빠도, 오빠도.
아, 진짜.
이게 얼마 만이지?
아, 그니까 거의 한 2, 3개월? 2, 3개월 만인 것 같은데, 오빠?
어, 2, 3개월밖에 안 됐어? 나는 한 2년 정도 된 줄 알았어.
그거밖에 안 됐어. 아, 무슨 소리야. 오빠 아직 영어 못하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아, 음,
아, 맞다, 오빠.
어,
오늘 오빠가 유학에서 돌아온다고 해가지고 내가 오늘 오빠를 위해서 샌드위치를 만들었어.
음. 오, 샌드위치? 어디 있는데?
눈앞에.
아, 이게 샌드위치였어?
응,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하지 않아?
어, 어떻게 만들었어?
베이컨에다가 토마토 조각을 10개나 쌓아 올린 토마토 샌드위치야.
<laughs> 아,
진짜 맛있겠지?
어, 어,
빨리 먹어봐, 그럼.
어, 이거 먹으라고?
어, 먹어야지. 만들었잖아, 내가.
넌 안 먹어?
어, 나 안 먹어, 난 배불러. 왜 오빠 뭐 배불러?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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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맛있게 먹어줄 거지?
와, 어.
아, 별로 먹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서 나 지금 섭섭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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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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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토마토 알레르기가 있어.
빨리 먹어. 어때, 맛이? 비룡이 나오나, 비룡이? 어, 뭐야, 뭐야, 오빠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에, 지금 뭐야?
아,
그럼 왜 먹었어? 토마토 먹으면 안 되잖아, 그럼.
너가 만든 건데, 너가 실망이 할까 봐.
어, 어, 어떡해.
어, 빨리 119, 119,
119. 아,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전화할게.
빨리.
띠띠띠띠. 여보세요. 119죠?
이거다.
깨꼬다. 오빠! 안 돼! <laughs> 내가 우리 오빠를, 어떡해!